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. 엔드베스까지어 아, 제부터 가지고. 아예 시간표 없고, 실시간도. 없고. <laughs> 일단은 학교가 학생들의 얘기를 정말 잘 반영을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급식 같은 경우에는 그 동양계 친구들이 많아서 학교에서 뭐 죽이나 국수 같은 거를 줬으면 좋겠어 하고 설문 조사를 했었는데 그때 많은 친구들이 아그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는 국수를 말고요. 또 월익대학교 도서관에 <laughs> 제가 학생증 같은 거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걸 찾았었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니까 그때 이메일을 써주셔서 이제는 많은 학생들이 월익대학교 도서관 가서 공부하는 거예 감사합니다. <laughs>